이번 과는 뉴욕입니다. 저번 과에서 파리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번 과는 뉴욕에 대해서 배우게 되네요. 음, 뉴욕의 underside, 아래편입니다. 어, 여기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이라 그래서 맨홀이라고 그러고 맨홀 뚜껑을 맨홀 커버라고 하겠죠. 네, 이것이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위에 보시면 아, 사십육만 오천 개의 둥근 철로 만들어진 맨홀 뚜껑이 on the street, 거리에 있는데, 뉴욕시티에 있는데 그것이 바로 doorway, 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To 어디로 가는 길 역할이냐면 under 지하 network of tunnel, 터널에 들어갈 수 있는 문이죠. Some 어떤 맨홀 뚜껑은 telephone 전화선, 어떤 건 티비선, 또는 다른 것은 electricity cable 전기선인데 그것은 lie just below the surface, 표면 바로 밑에 있고요. Others 다른 맨홀 뚜껑 용도들은 carve deep into the earth, 땅 밑으로 굉장히 깊게 파져 있는데 using explosive 다이나마이트 같은 폭발물과 huge machine 아주 큰 기계를 사용해서 만든 구멍입니다. 이런 구멍들은 are for the city subway 지하철 water pipe 물이 들어가거나 또는 하수에 더러운 물을 통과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옆에, 옆에 있는 맨홀이나 explosive나 sewage 이 세 단어를 옆에다가 연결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보시고 그 다음에 어, 넘어가 볼게요.
Unit five, Urban Underworlds. Reading B. New York's Underside. A Dangerous Job.
자, 위험한 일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Since I was a boy,
Since는 뭐뭐 이래로의 뜻이니까 어렸을 때부터
I have always looked down open manholes with curiosity.
호기심을 가지고 계속해서 보았습니다. 그래서
So I welcomed the opportunity
opportunity는 기회란 뜻이니까 어떤 기회를 반갑게 맞이했어요?
to explore
탐험할 수 있는 기회, 쓸 수 있는 기회죠.
and write
뭐에 대해서?
about the world beneath New York City.
Beneath란 말은 바로 밑에란 뜻이니까 바로 뉴욕 밑에 있는 도시의, 아니 그 세상, 즉 지하 세상에 대해서 글을 쓰고 탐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너무나 반가웠다는 얘기입니다. 이 사람은 지금 잡지사 기자이고요. 어렸을 때부터 자기가 좋아했던 그런 맨홀 뚜껑 아래의 세상에 대해서 글을 쓸 수 있었다라는 문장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With a group of eleven sandhogs,
Sandhog은 hog란 말이 원래 돼지란 뜻인데 모래돼지 이렇게 해석하지 마시고 어떤 별명이냐면 닉네임은 별명이죠.
the nickname for the workers
일하는 사람들인데 그 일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who build New York's underground,
뉴욕의 지하를 에서 아, 뉴욕의 지하를 build 짓고 만드는 사람들을 별명으로 뭐라고 부른다? Sandhog이라고 부릅니다.
I boarded a
보드란 말은 원래 판이란 뜻인데 판 같은 것 위에 올라타는 것을 보드라고 합니다. 스케이트 보드 알죠? 그런 판 위에 올라탑니다. 어떤 것에 올라타냐면
slow, shaky elevator
자, 천천히 움직이고 shaky 흔들리는 엘리베이터입니다. Lit이란 단어는 light의 피피로서 빛을 비추었는데
lit by a single light
그렇죠? 하나의 빛만 비추고 있습니다.
bulb.
Light bulb는 전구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Slowly 천천히.
Slowly we went down a
어, 계속해서 이번 과는 지하세계에 관한 글이기 때문에 지하란 단어가 계속 반복돼서 나오고 있죠. 또는 내려가다라는 단어가 계속 나오니까 예, descend라는 단어가 계속 반복되는 글입니다. 샤프트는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엘리베이터입니다. 엘리베이터 내려갑니다.
shaft dug through two hundred meters of rock.
이백 미터 지하로 내려가고 있죠.
The sandhogs were building a new tunnel
이 사람들은 새로운 터널을 짓고 있고요.
to bring water into the city.
물을 뉴욕이라는 아까 그 도시에 가져올 수 있는 상수도 터널을 만들고 있는 것 같죠.
The present tunnel
지금의 터널 시스템은
system carries more than five point six billion liters of water every day.
예, billion은 십억을 말합니다. 오십억, 즉 오십육억 정도의 리터 of water, 물 리터를 날마다 운송할 수 있습니다.
That's enough water to fill more than two thousand two hundred Olympic-sized swimming pools.
올림픽 경기장 정도 크기의 수영장을 이천이백 개 정도를 채울 수 있는 양이 바로 위에 있는 이 정도의 물의 양이니까 대단히 큰 양이죠.
음, 두 번째 단락으로 갈게요. 자, descend가 나왔습니다. 또 나왔죠? 우리가 내려갈 때
As we descended, it got dark and the air got cool.
당연히 어두워지고 추워졌습니다.
I looked up into darkness and down into deeper blackness. Then the elevator stopped and everyone got out.
자, 엘리베이터가 멈추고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Then came the hard part, climbing another ten meters down a long, slippery metal ladder.
십 미터를 다시 내려가게 되는데요. Ladder란 말은 사다리니까 철로 만들어져 있고 slip이란 얘기는 미끄러진다는 뜻이므로 굉장히 미끄러워서 조심해야 되는 그런 사다리를 또 타고 십 미터를 또 내려갑니다.
At the bottom was a dark tunnel filled with dust and smoke.
네, dust 먼지와 smoke 연기로 가득 차 있고요.
Sandhogs were using explosives
예, explosive는 옆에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폭발물을 말합니다.
like dynamite to cut through the solid rock.
Solid는 딱딱한 바위를 뚫기 위해서 다이너마이트를 사용을 하지요.
The tunnel extends slowly,
Extend란 말은 조금씩 연장되다라는 뜻이니까 길어지는 건데요. 터널이 계속 파니까 길어질 텐데 빨리빨리 길어지진 않고 천천히 천천히 연장되고 확장되고 있습니다.
only four meters a day.
하루에 사 미터.
And with each day come new dangers. Sandhogs live in constant fear of
Constant는 계속해서 또는 바뀌지 않는 이라는 뜻이므로 계속해서 생기는 그런 두려움입니다.
being hurt
Hurt가 다치게 하다이므로 수동태가 되면은 다치게 되는 것이죠. 공포를 안고 있고,
by sharp pieces of exploded rock.
자, 여기하고 비슷한 모양이죠. Explode가 폭발하다. Explosive는 폭탄 정도가 되겠습니다.
Their bodies are covered in such scars.
예, 바위가 explode 폭발이 되면 조각조각이 나서 굉장히 날카로울 텐데 그것으로 다칠 수 있거든요. 다치게 되면 당연히 몸은 뭘로 가득 차고 그러한 상처로 가득 차게 됩니다. 위험한 일이네요. 왜 할까요?
Why do this work? I asked Brian Gallagher, a sandhog for sixteen years. Brian's father was a sandhog too.
아, 브라이언이라는 분한테 물어보니 아버지도 같은 일을 하셨다고 합니다.
But it is not tradition
하지만 집안 전통으로 내려오는 직업은 아니에요.
that brought him here. It's the money, he said.
바로 돈 때문이죠.
An experienced
Experience는 저번에 과에서도 했는데 경험이 풍부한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아주 경험이 풍부한 이 일꾼들은
sandhog earns over one hundred thousand dollars a year.
일 년에 이 정도를 버는데요. Over니까 더 많은 돈을 벌죠. 이 돈이 좀 느낌이 안 온다면 공을 이렇게 세 개를 더하면 우리나라 돈입니다. 얼마입니까? 와, 되게 많은 돈이네요.
The rewards are well deserved.
보상은 적절하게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A sandhog's chances of dying on the job are far greater than
자, 이 사람들의 찬스는 원래 뜻이 아까도 봤다시피 가능성이란 뜻이 있는, 아, 기회란 뜻이 있는데 chance 다음에 이렇게 of나 that이 나오면 기회가 아니고 가능성이라는 뜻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어떤 가능성? 일을 하다가 죽을 수 있는 가능성은 훨씬 더 큽니다. 무엇보다? 또 가능성이죠.
those of an above-ground construction worker
Above는 위에란 뜻이에요. 그래서 땅 위에 건설 일을 하는 일꾼보다 훨씬 더 죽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는
or even a New York City police officer.
뉴욕에 사람들이 많이 살고 범죄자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경찰관이 있을 텐데 그 사람들이 죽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또 힘든 건설 일을 하는 사람들이 죽을 가능성이 있는데 그것보다 이 사람들이 죽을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는 얘기를 하고 있죠. 위험하다는 얘기입니다.
Everything down here can kill you, one sandhog said. They know many more workers will die before the tunnel is completed.
남자 뭐 하세요?